또 시작. To be 되기 위해서. 이건 부사적이죠. 요건 말하는 것을은 명사적이었고 아까 말하 되기 위해서 a successful 성공적인 학생이 되기 위해서 ask question 질문해라. Confucius once says 공자야. 공자가 언젠가 예전에 말했다. The man 관계대명사라는 거 알지? that으로 바꿨을 수도 있고. 여기가 선행사가 단수 삼 인칭이니까 당연히 요거 시험 문제 가능성이 있지? asks 물어보는 사람, 질문을 물어보는 사람은 주어 동사. 사람은 is a fool 바보다. 동격이야. a가 나왔으니까 명사 처리된 거야. For a minute 잠깐 동안 바보야. 잠깐 동안 바보다. But the man who 그러나 어떤 사람 요거니까 단수 삼 인칭. 이것도 단수 삼 인칭 조심해야지. 얘가 주격일 때는 항상 여기 일치시키는 문제 나올 수 있어. Does not ask 물어보지 않는 사람은 주어 동사 바보다. 어떻게? 평생 동안 바보다. 물어보지 않는 사람은 평생 동안 바보야. Remain humble 겸손해. Open-minded 마음이 열린 상태를 유지해. When someone gives you advice 누군가가 gives 단수 삼 인칭 너에게 조언을 사형식. 이것도 하려면 얘 나와서 to you로 바꾸면 삼형식으로 바꾸는 거지. 엠비씨 비지에서 이 G는 그때 for는 get이었으니까 이건 give는 to야. 너에게 조언을 줄 때는 명사는 C가 돼야지. 명사 S는 동사고. 네, listen to it 그걸 들어. 지금 여기 단수로 나왔으니까 advice가 advice가 단수로 나와. 그것을 들어. And follow it 그리고 조언을 따라. If it makes sense, make sense 말이 된다면 말이 된다면 그것을 따라. 오케이, good. 이래서 벌써 본문을 참 쉽고도 재밌.